네, 이 영상은 스타크래프트 투 영상이고요. 유튜브에 올릴 영상이고, 그냥 제가 창세전 말고 질겜 형식으로 하는 것들 시리즈 중에 하나입니다. 자유날개부터 들어갈게요. 이거요, 백 퍼센트 깨려고 엄청 노력 많이 했죠. 자, 새 캠페인을 할 거고, 당연히 아주 어려움 해야겠죠.
사람들은 말하지. 인간은 자유를 빼앗겨봐야 자신의 본 모습을 알게 된다고.
제 영상은 창세기전 생각을 많이 하면서 할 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너의 본 모습을 알겠던가.
보통 창퍼랑 비교를 많이 하겠지. 비, 블리자드한테는 비교하는 것 자체가 모욕적이겠지만, 타이커 스핀들레이.
죄수 단상위로 이동.
배경 지식을 조금 말씀드리자면, 타이커 스핀들레이는 그 짐 레이너랑 같이 도적질을 하던 애인데, 그 짐 레이너를 탈출시키고 본인은 잡히죠. 그래서 저렇게 지금 감옥에 있는 거예요. 짐 레이너 대신 잡힌 거죠.
수감번호 육백이십육. 살인, 약탈, 반역. 오늘부로 넌 자유다.
현역, 현역이 어떻게 자유야? 아, 화장실 좀 갔다 올게.
곧 알게 될 거야. 자유에는 대가가 있음을.
전투복 봉인 및 잠금 완료.
넌 감옥을 나가는 게 아니다. 그 전투복이 너의 새
이거 똥 그러면 그 아이언맨이랑 비슷하겠지.
명심해라. 이것은 전쟁이다. 영광과 공포가 뒤엉킨 핀들레이, 자유가 기다린다.
드디어 올 것이 왔군.
알아서 정제될 거예요 아마. 그렇게 알고 있어요. 아이언맨처럼. 스타크래프트 투 Wings of Liberty. 뭐야? 아, 되는구나. 마사라 변방행성 자치령 지역 코프롤로 구역 이천오백이 년 재건설. 스타투는 이천오백이 년이네. 아, 볼륨을 좀 줄여야지.
다음 소식입니다. 아크튜러스 맹스크 황제가 종족 전쟁 종전 사 주년을 기념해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회견장에 나가 있는 기자를 연결합니다. 케이트 로겔 기자.
황제 폐하, 적의 재침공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높은데요. 이 상황에서 국민을 진방하는 대신 레이너 같은 한물간 반역자를 잡는 데만 수조 달러를 퍼붓는 이유가 뭔가요?
볼륨 이 정도 어떠신가요? 어, 렉 걸린다. 그지?
짐 레이너는 테란 자치령에 대한 위협 그 자체입니다.
렉 걸리지, 렉 걸리지? 아닌가?
가증스러운 무법자이자 혁명을 핑계로 사회의 공포와 적개심을 퍼뜨리는 파렴치한 존재이지요. 레이너는 자신을 따르는 범죄자 무리와 함께 여섯 개의 각기 다른 행성에서 반란을 선동해 우리 자치령의 권위와
전 유산도 샀어요. 다 샀어요. 렉 걸려요. 렉 걸리지? 렉 걸리면 얘기해주세요. 지금 내가 볼 때는 지금 엑스스플릿이 렉 걸리거든?
머지않아 반드시 정의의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트위치 꺼야 되나? 씨피유 좀 볼까?
게임은 끝나봐야 하는 거야, 이 자식아. 후반, 대원들은 준비됐나?
아,
준비를 마치고 명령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게 많이 안 차지하는데 메모리가 많이 차지하는구나.
전술 정보를 전송합니다.
메모리가 트위치가.
좋아. 이제 혁명 한번 제대로 시작해볼까.
트위치는 꺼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이거 트위치 끄면 튕길 텐데.
백워터 기지는 자치령의 마사라 병참 활동에서 가장 중요한 곳입니다. 여기서 자치령의 권위를 무너뜨리면 행성 전역에 걸친 맹스크 황제의 계획에 큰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부관, 현재 상황은?
오늘은 조금만 해보죠. 제가 녹화한 거 파일 살펴보고 괜찮다 싶으면은 하고, 카카오 너무 끊기면 이거 할 때는 트위치 안 켜고 하고 그래야겠어.
자치령 군대가 백워터 기지에 마사라 병참 본부를 세웠습니다. 이곳은 마사라에서 벌어지는 모든 병참 활동의 중심지입니다. 최근 자치령의 일부 병력을 도시 밖으로 차출해 현재 병력은 비교적 적습니다.
주민들은 협조적인가?
백워터 기지 주민들은 자치령의 악감정을 가지고 있지만 제대로 조직되어 있지 않고 무기도 없습니다.
그 병참본부를 날려버리면 맹스크 녀석이 꽤 오랫동안 고생하게.
끊기죠? 아, 트위치는 꺼야 될 것 같다.
대원들을 준비시켜.
아쉽네. 이거 할 땐. 원컴을 진짜 하는 게 힘드네. 트위치 끄고 혹시 방송이 튕기면요, 그대로 방종 그렇게 하죠. 녹화한 건 다시 하면 되니까 그렇게 하도록 합시다.
좋다, 제군들. 자치령 따위 겁낼 필요 없다는 걸 보여주자고.
자, 우선은 잠깐 소리 좀, 어차피 소리는 똑같으니까 게임 소리는 좀 조절하고, 이 정도?
자세히 말해보라고.
괜찮죠?
간격 좀 벌리고 정신 바짝 차리고 조심해서 간다.
자, 이제 트위치 끕니다. 예, 미리 인사하시죠. 예,
움직여!
방송이 안 튕김 트위치 죄송하지만 종료하겠습니다. 그 트위치 방종 멘트 할게요. 당신을 다시 한번 만나고 싶습니다. 트위치 껐어. 트위치 껐어. 자, 트위치 껐어요.
말해보라고.
자, 통신보안,
무슨 일인가? 어디 드러나 볼까?
통신보안,
작전은 뭐지? 아버지는 날 옳은 길로 인도하셨어.
통신보안,
뭐, 노력은 하셨지. 난 무고한 사람이 희생되는 걸 수없이 봤어.
통신보안, 레이너, 통신보안.
나쁘지 않아.
아, 안 튕겼네. 어, 안 튕기네. 이게 패치가 됐나? 옛날에 엄청 튕겼는데.
무슨 일인가?
야, 진짜 오랜만에 한다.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진짜 오랜만에 하네요. 와, 진짜 오랜만에 한다.
가면 안 돼.
난이도 가장 어려움입니다.
나만 믿어.
그쪽으로 가면 안 된다니.
특공대 나가신다. 말해보라고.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어, 뭐야. 아직 있네.
나쁘지 않은데.
이웃의 수상한 움직임이 있는지 주시하십시오. 불평분자는 발전을 저해할 뿐입니다.
사령관님, 자치령 홀로그램 선전물을 파괴하면 맹스크에 대한 저항 활동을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어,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다. 맹스크는 사기꾼.
맹스크 얼굴을 보고 있으려니 고문이 따로. 부숴버려. 작전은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네요.
나만. 다들 어디 있지? 어디 드러나 볼까? 무슨 일인가?
오랜만에 하니까 되게 재밌다.
뭐지? 특공대 나가신.
가족들이, 이웃들이.
분위기 안 좋아지는데. 특공대 나.
사령관님, 대규모 자치령 병력이 마을 중앙에 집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전에 얘기한 특급 배달 작전을 실행해볼까?
와, 다 죽었어!
말해보라고. 나쁘지 않으니 드러나 볼까?
레이너 피 어쩔?
자, 남자답게 말해보라고. 어디 드러나 볼까? 나만 믿어.
레이너다. 자치령에서 제일 유명한 수배범이야.
특공대 나 무슨 일이?
아, 레이너 위험한데?
나쁘지 않은데. 작전은 뭐지?
피 십오 남았어, 십오.
무슨 일인가?
체력 회복하는 거 없나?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상황이 좋지 않군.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스치운 상황입니다, 지금. 아이, 뭐 또 이런 것도 되게 스리스리하네.
특공대 나가신다. 드디어 주민들을 찾았군.
식사는 발굴 현장에 도착하고 나서다.
그, 끊기나요? 방송?
우리 형이 지난주에 광산으로 떠났는데 그러고서 연락이 안 돼요.
지금 제가 보기엔 잘 나가고 있어요.
도망자다.
저놈들이 민간인을 쏘자.
괜찮은 것 같아요.
움직여!
그럼 녹화 이대로 해서 올려야겠다.
자세히 말해보라. 어디 드러나 말해보라고. 자세히 말해보라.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맹스크. 천벌을 받.
홀로그램이
고맙습니다. 역시 우리를 잊지 않았군요.
이거밖에 없었나?
앞쪽에 아직 사람이 많이 갇혀 있어요.
내가 구해내겠소. 무슨 일인가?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여기에 비행기 나올 텐데.
레이너 보안관님, 이거 오랜만에 뵙네요.
저희도 함께하겠습니다.
아, 괜찮아요? 다행이다.
작전은 뭐지? 특공대 나가신다.
가자, 얘들아!
나만 믿어.
움직여!
나쁘지 않은데.
함께 가자며! 그래, 그래, 빨리 와.
여기 제한구역이다.
그래, 빨리 가자! 가라!
모두 체포.
Fireball!
우리도 돕겠습니다.
파이팅! 도와, 빨리! 그렇지!
자, 남자답게.
우후!
나쁘지 않은데. 죽이는 나만 믿어.
죽여라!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좋았어. Good shot. 네, 깼습니다. 아, 그냥 보너스 목표만 할게요. 보너스 목표 정도만. 왜냐면 저는 그 업적을 다 깼기 때문에 업적을 또 깨는 게 좀
저놈들에게 맞서는 건 꿈도 못 꿨는데 그게 가능한 거군요.
이제 여러분에겐 무기도 자원도 있습니다.
의미가 없어서
맹스크가 여러분의 삶을 멋대로 지배하게 두지 마십시오.
다 깼어, 업적을. 야, 이거 오랜만에 하니까 재밌네. 영상 끊겨요. 아, 이게 영상은 끊기는군요. 살짝살짝 끊겨요.
야, 전 구역에서 제일 유명한 수배범이 이리 찾기 쉬워서 되겠나? 직접 보고 싶어서 말이야.
영상이 안 끊기려면 뭘 해야 되지?
시민의 영웅, 지미 레이너.
나 좀 녹화 영상도 끊기는지는 봐야겠다.
흠.
네트워크 문제라고요?
타이커스 핀들레이.
지금 보면요, XSplit이 끊겨요.
한번 멋지고.
엑스스플릿이 문제인 것 같은데.
세상이 좀 험악해서
자넨 냉동실 신세가 됐다던데. 종신형이라고 말이야. 왜? 착하게 굴어서 외출 허가라도 받았나?
바로 맞췄군, 친구. 난 이제 모범적인 시민이라.
작업 관리자를 좀 볼까?
그래, 즐거운 소식이라도 있나?
음,
사업을 하나 제안하려고 왔어.
지피유가 오십육, 칠? 씨피유는 얼마 안 되는데
자네 자치령이 여기서 뭘 하고 있는지 아나?
메모리 많이 먹고 있고.
글쎄, 자네가 얘기해주게.
외계 유물을 파내고 있단 말이야, 친구.
XSplit이 후져서 그런가?
네 친구 맹스크가 외계 유물에 미쳐버렸어.
프레임 육십 프레임인데.
그런데 어떤 단체가 엄청난 돈을 제시했거든. 자치령이 가진 유물을 자유롭게 해달라고 말이야.
아, 이거 거절하기 어려운 제안이로. 안 그런가, 타이커스?
아, 투컴 하시는 분들도 영상이 간혹 끊겼어요?
계약 대사.
아, 근데 영상이 끊기면 좀 아쉬운데.
칠 대 삼. 물론 내가 칠.
이거 옛날로 돌아간 기분이야.
좋은 시절이었지.
너무 최고 화질로 올려서 그런가? 최고급이거든요, 이게 화질이.
궁금한 게 있는데 어떻게 빠져나온 거야?
이거 끊기죠?
뭐 뉴폴섬으로 이송되던 중에 극좋은 냉동고를 박차고 나왔어. 헤, 거기서 맨손으로 교도관을 한 열 명은 잡아 죽였지.
지금 제가 볼 때도 끊기고 있는데 굳이 난 뭐 이런 거 볼 필요 없잖아. 그냥 바로 임무 들어가지 뭐.
사령관님 덕분에 마사라는 이제 아크튜러스 맹스크에 대한 전면적인 반란 상태에 돌입했습니다.
의무가이다.
전과자인 타이커스 핀들레이의 말에 따르면 자치령은 외계 유물을 발굴하러 마사라에 왔다고 합니다. 유물을 가로채면 테란 자치령에 다시 한번 타격을 줄 수 있을 뿐 아니라 핀들레이의 비밀 의뢰인에게 판매하여 자금을 마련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네요. 이것도 끊기겠다.
별거 없네. 그냥 냉동기지잖아.
아니면 스타투를 먼저 방송할까?
성질 급하기는 잘 봐도 자치령 기술자들이 몇 달째 저길 타고 있어.
엑스스플 저는 브이엠웨어 때문에 이런 게 좀 걸리는 걸 수도 있어요. 브이엠웨어를 켰다 껐기 때문에 좀 메모리 소스가 좀 남아있어서 그런 거 있잖아요.
저기 줄기 보이지? 찾은 유물을 이제 행성 밖으로 옮기려는 거야.
찌꺼기들, 피씨 찌꺼기들 남는 거 키고 나면.
정말이네.
봤지? 믿음을 좀 가져봐, 지미.
좋아. 자치령 놈들 정신이 번쩍 들게 해줘야겠군. 기지를 때려부수고 유물을 가져오자고.
아, 내 거 어떻게 나오는지 나중에 한번 녹화 방송 봐야겠다. 딱 한 시까지만 하죠.
후방 지원 대기 중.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자치령 전초기지를 파괴하려면 해병이 훨씬 많이 필요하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병영에서 해병을 훈련한다. 건설 로봇이 많으면 광물을 더 빨리 채취하겠지.
변형해서 해병을 훈련한다.
해병을 훈련하면서 사령부에서는 건설 로봇을 훈련한다.
와, 진짜 오랜만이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가스 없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빰빰빰 빰빰
예, 예. 네. 아,
빰. 가스 올라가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두 명 붙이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움직여.
에이,
보통 두 줄 붙이면 돼요, 스타투는.
안 좋은 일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마음대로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오호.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럼
무슨 일이죠? 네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의사가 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 역시 메딕 개쪼로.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시키면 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카, 의사가 왔습니다.
대기 중.
아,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의료선이 진짜 짱이지. 그래도 방송이 안 끊기죠? 게임할 때는. 오케이, 좋아.
의사가 왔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
일꾼은 이 정도만 뽑아도 돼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이번엔 확실하겠지.
그렇게 하죠. 라자. 무슨 일이죠?
변형도 한 배령 네 개 정도만.
다들 어디 붙어볼까, 송이.
뭐, 그 영상 같은 경우는 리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내가 생각할 땐. 리방을 안 하면 끊기는 것 같아.
의사가 왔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굉장하군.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실시. 자, 빨리 빨리. 출동 준비 완료.
사령관님, 자치령이 남서쪽 반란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잘 됐네. 한동안은 우릴 귀찮게 하지 않겠군.
저 친구들을 도와야지, 타이커스. 놈들한테 그냥 내버려둘 수는 없어.
오, 야, 씨.
갑니다. 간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돈 쌓이는 거 봐라.
명령. 자, 다들 들었지? 자, 빨리 빨리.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무슨 일이죠? 다음은 누구니? 아, 예. 예. 이번엔 확실하겠지. 감 잡았어.
아이씨, 뺐는데.
녀석들. 잘 돼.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도 함께하겠습니다. 해야 할 일을 알려주십시오.
환영한다, 친구들.
이번엔 확실하게.
환영한다, 친구들.
역시 레이너는 대단해.
레이너 특공대다. 자치령은 지옥에나 떨어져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맡겨만 주십시오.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면 된다.
어디가!
갑니다.
일로와!
간다고요.
나쁜 놈들은 저쪽에 있습니다.
경고. 자치령 화염차가
우와! 화염차다!
기대하고 있습니다. 잘 돼. 기다렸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벙커 처리 좋았어, 지비. 자네 대원들의 내 실력을 합치면 우리 오래오래 잘 나가겠는데.
자, 다들 들었지? 다음은 누구니? 된다. 자, 빨리 빨리. 좋습니다. 알았습니다. 갑니다. 간다.
우!
명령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와, 탱크다!
볼까요, 송이?
탱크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갑니다. 간다고요. 야, 빨리 빨리.
어, 메딕 죽었어.
자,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다음은 누구니? 한판 붙어볼까, 일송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가짜는 무빙컷이죠.
갑니다. 간다고요. 출동 준비 완료.
스팀팩이 없어가지고 그냥 따발총밖에 안 되네.
다음 이번엔 확실하게. 자, 빨리 한판 붙어볼까, 일송이?
딱 요 정도 실력입니다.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뭘, 뭘 기대한 거야 나한테.
좋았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출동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끝.
좋습니다.
기중기 제어 장치 접속. 보안 재설정 암호 해독 중. 기중기 제어 시작.
아주 멋져. 이제 얼른 저걸 감아올리고 여길 벗어나자고.
아니, 그게 좋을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고 뭐 그런 거죠 뭐. 깨면 그만이지 뭐. 결과론적으로 봅시다. 엑스스프릿 말고 오비에스를 써야 되나?
유물을 확보했으니 이제 베거터 기지의